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952일 되는 미국 대사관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다 보니까 여천 석유화학 단지가 위기다. 지금 대림하고 한화가 천억 천억씩을 넣고 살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지금 상황들이 악조건이다. 그래서 3천억을 추가로 갚지 못한 부도 상태가 발생한다. 자, 부도 상태가 발생하면은 그 여천 석유화학 단지에서 연관된 근로자가 43만 명, 43만 명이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근데 지금 한화석유, 대림석유, 화 두 어떤 그룹에서는 그걸 지금 지탱해 나갈 만한 여력이 없다. 여러 가지 환경이 악조건이 돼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한순간에 대한민국의 산업 기반이었던 석유화학단지 산업이 붕괴 위기에 있다. 건설은 또 어떻습니까? 포스코 E&C가 연이어 작업 현장에서 사망 사건이 발생하자 포스코 E&C 콕 찍어서 면허 정지 생각해봐라. 자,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기업들이 기업하고 싶어서 기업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기업을 합니다. 기업하는 사람에게 박수도 안 쳐요. 기업하는 사람에게 응원도 안 해요. 기업하는 사람들 그냥 적으로 생각해서 민주노총 빨간 띠 두루매고 이 좌파정부하고 함께 기업하는 사람은 무조건 타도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스코 E&C 같은 거 영업정지, 면허정지 해주면 고맙지. 뭐 안 해도 되니까. 자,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일자리가. 근데 지금 이 좌파정부들은 그냥 사람 죽여서 처벌해, 감옥 가도, 그러면은 세상이 돌아가는 줄 알고 있습니다. 진짜 이 무식한 인간들이에요. 무식한 인간들. 바로 이런 사고가 바로 낙후된 19세기, 20세기 전제주의, 전체주의, 나치, 공산주의 이런 사고들이 머리에 같이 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산업재해가 일어나는 일 중에 제일 큰 이유가 뭐냐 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근로자로 있다가 지금은 거의 다 산업 현장에 외국인들이에요. 외국인들. 특히 동남아에서 많이 옵니다. 동남아에서 오는 사람들은 한국인들의 말귀를 못 알아먹어요. 두 번째, 날씨가 너무 더워. 덥기 때문에 신발, 작업화 신으라, 이 하이바, 머리 보호하는 이거 모자 쓰라, 뭐 해라. 귀찮아요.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맨발로도 하고 맨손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작업 현장에 사고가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마다 그 사고 현장의 사고를 기업주에게 다 책임을 묻는 행위는 기업하지 말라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냐? 바로 좌파 정부는 기업하는 사람들의 배려, 기업하는 사람들의 곤란함, 이런 것들이 안중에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건설 현장 망해, 석유화학 단지 망해, 뭐 자동차 이제 그 GM 같은 게 빠져나가, 현대자동차 빠져나가, 다 빠져나가면 한국은 어떻게 이제 공동화, 기업 공동화 현상이 생기고, 그러면 어떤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그러면은 민노총이 머리띠 둘러매고 빨간 머리띠 들고 외치던 그런 이제 그 자유도 마음껏 누리지, 이제 그때 되면은. 그때 되면 손가락 빨면서 마음껏 누리면서 이제 좌파 정부 보고, 자, 한 달 그냥 기초생활은 줘야 될 거 아니야. 기본소득. 기본소득 보장하라고 이제 맨날 가서 이제 데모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나라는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정부 모든 에너지를 경제 살리는 데 쓰라. 모든 정치적 에너지를 경제 살리는 데 쓰라. 제발 좀 부탁이다. 이 한심한 인간들아. 하는 쪽쪽이 보면은 낙후되고 국민에게는 관심도 없고 국민 분노 지수만 올리는, 이번에 조국 윤미향 같은 거 풀어준다고. 조국은 어떻게 되든 간에 조국이 감옥 갔는 이유는 뭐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간 게 아니고, 진짜 얼마나 많은 학생과 학부모의 가슴에다가 대목을 받은 행위입니까? 자기 딸아들 대학 입학, 대학원 박사, 의대 들어가기 위해서 그 조국과 조국 일가 때문에 피해받은 또 다른 학생 학부모 생각해보면 이게 정의가 아니냐. 이거 조국과 정경심이가 했던 일은 조선시대 공산 독재시대나 군사 독재시대나 있을 일들을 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국은 감옥에서 좀 더 있어야 된다. 그래서 형기가 한 뭐 60%, 70% 채워졌을 때, 그때 그래도 이제 조국이가 그래도 사면 받을 만한 시점이 됐기 때문에 사면을 합니다 하면 이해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윤미향 같은 인간은 절대 사면해서는 안 됩니다. 윤미향은 조국과 정경심보다 더 악랄하고 반사회적이고 반국가적이고 이 반민족적입니다.
그 위안부 일제시대 때 그 아픈 역사를 온몸에 갖고 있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이용해갖고 거기서 돈벌이를 하고 그 돈을 또 착취하고 착취해서 지는 호의호식하고 집을 몇 채 사고 팔고 그리고 또 북한 관련 일은 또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볼 때 윤미향은 남편도 간첩이요, 시누이도 간첩이요, 시누이 남편도 간첩이요, 지 보좌관도 간첩이요, 뭐 전부 간첩 집단이에요. 이런 인간에게 특별 사면, 대통령은 또 특별 사면을 준다는 것은 그거는 김정은이가 지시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을 지금 이 이재명 정부에서 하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늘 말합니다. 윤미향이가 아마 한국에서 간첩 활동하고 있는 노동당 간첩 서열 중에 상당히 높은 서열에 아마 있을 것이다. 왜? 집안 전체가 간첩인데 본인만 간첩이 아니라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리고 하는 행위 자체가 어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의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한 거 어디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위안부 할매, 역사의 아픔을 안고 있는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그 상처를 준 이 행위는 용납받을 수 없는 행위 아닙니까? 이런 자들에게 대통령이 특별 사면한다는 것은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 국민이 이런 짓 하라고 대통령 뽑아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국민이 투표해서 대통령을 뽑아준 행위는 이런 자들을 처벌하고 이런 자들을 이 사회로부터 격리시키라고 대통령이 뽑아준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사회로 끌어 넣기 위한 정치 행위를 하는 것은 국민을 배신한 행위다. 자, 그럼 국민을 배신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 권력은 끝난다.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경제가 너무너무 심각할 정도로 위험하다. 그래서 모든 정치적 에너지를 경제 살리는 쪽으로 살리라. 그러면 이재명 정부의 생명은 그래도 이어질 것이다. 그러나 경제를 저버리면은 이재명 정부의 생명은 끝이 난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경제를 외면하면은 이재명 정부 끝난다. 예, 경제가 위기입니다. 모든 걸 경제 살리는 쪽으로 올인하자. 예, 오늘 제목입니다. 경제를 외면하면 이재명 정부 끝난다. 예, 어제는 강재영 군이 또 밤을 태웠습니다. 우리 송화재 언제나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각희님, 파워, 아부스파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